제6장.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예레미야 6장 10절 11절을 보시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 여기고 즐겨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는 말씀이죠. 6장 10절 11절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여기서 귀가 할례받지 못하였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고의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그 책망을 전했는데 유다 사람들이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최고의 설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설교를 듣지 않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누군가 하면 바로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또 서기관들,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설교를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들을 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듣지 못하는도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들을 귀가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한 가지만 살펴보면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신약 성경의 스데반 집사님은 귀가 할례받지 못함으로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목이 곧고 마음이 할례받지 못하였다고 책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여러분, 결국 교만한 마음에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설교자를 통해서도 들려지지 않고 성경을 읽어도 들려지지 않고 큐티를 해도 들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가 하면 겸손하게 엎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겸손하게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되고 잘 나갈 때 하나님이 그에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교만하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아요. 누구 때문에 왕이 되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교만해져 가지고 말씀이 귀에 들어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4절 15절에 보시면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이런 태도는 좋지 않은 태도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눈을 뜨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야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이 교만하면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귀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교만한 모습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